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구십사 장 찬송 부르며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구십사 장 찬송합니다. 주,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자리에서 일어서겠습니다. 삼십구 장 찬송으로 찬양드립니다. 주 은혜를 받으려 모인 성도들 주 크신 뜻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고통의 멍에를 다 벗게 되니 날 구속하신 이름 찬양하리라.
우리를 곁에서 인도하시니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 저 마귀와 싸워서 늘 승리하니 큰 영광 주께 돌려 찬양하리. 우리의 방패와 창검 되시니 나 승리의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천과 높이 둘러 찬양하리. 아멘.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와 같은 한량없는 은혜를 무상으로 베풀어 주셔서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우리에게 남아있는 죄악된 본성과 보이지 않는 악령들의 미혹과 귀신들의 방해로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살아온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한 시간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오니 우리의 허물과 죄를 그리스도 예수의 중보 사역에 의해 용서하여 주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시간 성결하게 하신 우리의 존재가 주님을 예배하오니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진리의 말씀으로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이미 받으시고 계시는 주 하나님께 모두 이루셨고 지금도 우리를 보좌 중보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백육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 교독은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김신혜 전도사님 인도에 따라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고르지 못한 날씨 속에서도 저희들의 영육을 또 보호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건강으로 축복해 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기도 드립니다. 하나님이 항상 저희들을 골고루 챙기시며 일일이 저희들을 주관하시고 좋은 길로만 인도하시는데도 그 말씀을 저버린 채 저희들의 생활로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산 것이 너무 많아요. 아버지, 이런 모든 것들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용서를 빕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저희들을 깨끗게 하셔서 오늘도 주님 기쁘시게 하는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빕니다. 또 저희 예수 제자교회를 더욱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사모님, 이풍수 목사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교역자 목사님들에게 더욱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시대에 정말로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할까, 어떻게 하면 이 나라가 복음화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늘 기도하시는 중에 계시는 목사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이루어주셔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 예수 제자교회가 외치는 모든 복음의 소리, 이런 것들이 정말로 우리의 모든 자신 속에서도 어디에서 가든 흘러나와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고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하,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하셨사오니 나의 생각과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만 의지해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감으로 어디에 가서나 저희들이 복음의 나팔수가 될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의 우리 모든 행정가정 중에서도 한 가지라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빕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나라가 지금 어수선합니다. 하나님 대통령과 의정자들 아버지께서 온전히 주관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관해 주지 아니하시면 결코 저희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 이승만 장로님을 통해서 이 나라를 복음을 주시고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그 아름다운 믿음을 더욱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모든 북한 사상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단호히 주님께서 제거해 주시고 정말로 이제 온전히 자유와 주, 민주주의를 부르짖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위정자들만 이 나라를 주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교회들이 더욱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예수제자교회 올해 다 가도록 이제 새해, 새해를 맞이해서 올해가 다 가는 연말까지도 우리 믿음을 굳게 지키는 우리 이제 사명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두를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계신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오십일 장 찬송 부르며 봉헌드리겠습니다. 주님 주신 거룩한 날 기쁨으로 주 앞에 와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께 경배 드립니다. 내게 주신 귀한 물질 하나님께 드리오니 기뻐 받을 제물로서 열납되게 하옵소서. 내게 있는 귀한 주님 앞에 다 바쳐도 주님 주신 큰 사랑엔 부족할 것뿐입니다. 구원하신 나의 주님 크신 은혜 생각하면 주께 힘써 바치겠네. 아까울 건 무엇이랴. 내가 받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니 마음과 뜻 다하여서 겸손하게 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으시니 바치는 나 즐겁도다. 복의 근원 하나님께 영원토록 감사하리. 아멘. 주님께서 주신 소득 가운데 일부를 구별하여 감사와 기도의 마음으로 올려드리오니 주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예물이 되게 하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드려진 예물처럼 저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많은 사람들도 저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인도되어지는 선교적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호세아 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아멘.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아멘으로 받기가 좀 쉽지 않은 내용이네요. 그렇죠? 예, 뭐 복을 받고 평강을 소망하고, 예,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나 뭐 하나님 말씀은 예, 에발산에서 외치는 것도 아멘으로 받아야 되고 그리심산에서 외치는 것도 <laughs> 아멘으로 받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예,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그 말씀을 한국교회가 너무 예, 긍정적이고 복되는 곳에만 치중되어 있는 부분이 조금 균형을 잃었다 볼 수 있는데, 왜냐하면은 겨울도 뜻이 있고 여름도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봄, 가을만 뜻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데에는 종합적으로 결국은 우리를 유익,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하신다. 이렇게 생각할 때 모든 것을 아멘으로 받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예, 이제 오늘의 제목은 서